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흙놀이 선생님이 찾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배꼽손 짝짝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동물 모양 중에 어, 우리 동물 친구 중에 코끼리 만들기, 코끼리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코끼리. 자, 코끼리는 어떻게 생겼죠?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짝짝짝짝짝짝짝. 자, 오늘 코가 긴 코끼리 아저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노키오 아니에요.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많이 해서 코가 삐용 길어졌죠. 코끼리는 아니랍니다. 자, 지금부터 코끼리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뿅! 자, 먼저 준비된 흙이 있어요. 자, 코끼리의 동글동글한 몸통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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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자, 동그랗게 만들어주려고 하면 손으로 이렇게 던져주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러면 약간 동그래져요. 이렇게 밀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를 먼저 만들어줄게요. 다리. 코끼리의 다리는요, 약간 두툼해요. 하나, 둘, 셋, 넷. 자, 코끼리의 다리예요. 하나, 둘, 셋, 넷. 그죠? 어? 코끼리의, 자, 꼬리도 한번 해볼까요? 꼬리. 꼬리를 이용해서 날파리들이 간지럽게 괴롭히면 꼬리로 툭툭 치면서 쫓아버리죠. 그죠? 꼬리도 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자, 얼굴 보여줄게요. 얼굴. 자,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요. 코 보세요. 코 이렇게. 헉, 이만해요. 코가 엄청 크다. 우여. 뿌. 자, 보세요. 근데 코끼리 보면, 코끼리 코 보면 약간의 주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야지 조금 더 자세한 코끼리 코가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코끼리의 코는 돼지 코처럼 구멍이 빵! 빵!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코끼리 코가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 진짜 같아요. 오, 어, 이 코끼리 코로 샤워도 할 수 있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코끼리의 눈도 귀엽게. 코끼리의 눈은요, 옆에 이렇게 코끼리 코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저는 코가 긴 코끼리랍니다. 이렇게 귀엽게, 그죠? 그런 다음에 코끼리의 또 중요한 거, 상아, 이빨이죠? 어금니가 변형돼서 상아가 됐죠. 맞나요? 자, 코끼리 상아, 부, 부, 이렇게 말이에요. 어, 좀 약간 허전하죠? 뭐가 없, 뭐가 있을까요? 코끼리는요, 또 귀가 되게 커요. 널따락해요. 그래갖고 아기 코끼리 덤보라는, 덤보? 담보? 덤보라는 옛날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가 있는데 그 코끼리는요, 귀로 팔락팔락거리면서 날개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날아다니는 아기 코끼리 덤보 같아요. 예. 그리고 귀도 크게 하나. 아, 너무, 너무 크다. 그죠? <laughs> 너무 크다. 좀 작게. 다시. 코끼리 덤보 귀 하나, 둘, 짠. 어때요? 어때요? 귀엽나요? 아, 더워. 내 코를 이용해서 샤워해야지. 자, 이렇게 오늘 코끼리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귀엽죠? 어떻게 보면 맘모스 같기도 하고요. 그죠? 이렇게. 자, 한번 카메라로 좀 자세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자, 음, 자, 이렇게 완성이 됐답니다. 자, 코끼리가 사는 땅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한번. 자, 카메라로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코끼리 아저씨. 이렇게. 어때요? 귀엽죠? 이렇게. 그죠? 코끼리 아저씨. 자, 오늘도 이렇게 재미있게 코끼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선생님은, 선생님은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때까지 잘 지내길 바래요. 자, 선생님, 배꼽 없어. 착착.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코끼리 아저씨도 안녕!